반갑습니다. 치유농장 연원당입니다. 여러분, 마늘꽃 보셨습니까? 마늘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마늘을 캐는 게 아니라 꽃 보려고 심었습니다. 아, 마늘꽃이 개화 시기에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어요. 마늘 껍질 같은 모자 쓰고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얘는 이제 겨우 이렇게 피기 위해서 모자를 건건이 이제 벗었는 상황이고요. 얘는 이제 벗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직 꽃이 피지는 않았습니다. 예, 한번 보세요. 피지는 않았는데 이 꽃이 다 피면 거의 내 주먹만 해져요. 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얘가 아, 일반적인 마늘은 아니고 코끼리 마늘이에요. 코끼리 마늘이라고 들어보셨죠? 코끼리 마늘인 마늘 자체도 엄청 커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이 꽃 보려고 어, 작년 가을에 심어놨는데 얘가 진짜 기대 이상의 작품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열, 한 스무 송이 정도 되는데요. 우리 아는 분 집에 가서 이거를 사왔습니다. 사왔는데 어, 마늘꽃이 다 지고 나면은 그때 마늘을 캐서 다시 말려서 올 가을에 파종을 할 예정이거든요. 마늘이 쓰고 있는 모자가 너무 예쁘죠. 아, 모자가 꽃이 이제 피려고 하면은 요렇게 살짝 벗는답니다. 아직은 달려있죠. 이렇게 살짝 벗고 좀 있으면 얘는 이제 완전히 벗는 상태예요. 마늘꽃이 이렇게 예쁜 줄 모르셨죠? 아, 내년에도 이 꽃을 피우기 위해 저는 가꾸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연원당이었습니다.